적응이 안 되네.
맞네. 이거 괜찮네. 요새 그 모델도 시니어 모델들이 있듯이, 예? 나도 좀 해갖고 이제 남자들 중에 연령대가 좀 높은 환자들이 좀 오고 이래야 되는데.
<laughs> 저는 한번 제거를 해가지고 리니어지랑 그거 아버님 잘 맞으시니까 그거랑 요런 데 있잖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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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가.
지금 앞볼이랑 요런 데 꺼진데 랑 여기 있죠. 거기 탄력이 좀 생기면 좋을 것 같거든요.
어, 어,
턱 밑에.
I want him to get a bit here, right? I'm not going to sweat.
이거 보면은 아버님 여기 보면은 여기가 엄청, 그쵸? 여기가 엄청 노화가 됐어. 이쪽이.
어,
그래서 스컬트라를 이쪽으로 깔 거거든요.
어,
그러면 약간 이렇게 되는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엄청 다른 데보다 여기가 엄청 노화가 되셨네요.
음.
<laughs> 네, 네, 여기 밑에 이렇게.
그래. 여기, 그럼 마취를 어디 어디 할까?
여기 눈 밑에서부터 여기 쫙 하고 그다음에 여기 목 뒤까지.
눈 밑에서부터 이렇게 목 뒤에까지.
네, 네, 네.
오케이, 오케이. 얼마 전 식당 두 번 갔더니만 어제 할아버지 또 왔다 이거든.
할아버지라 그래서 지금 마음 상하셨어요.
응, 마음 상해갖고 지금.
<laughs> 총각으로 될 때까지. 나 근데 옷 갈아입어야 될 것 같아. 넌 안 해도 되지?
아니 내가
<laughs> Okay, good?
Good.
A bit more, a bit more. I'm scared. <laughs> I'm scared. <laughs> I'm scared of pain.
리니어지 그 다음에 또 뭐라 그랬지?
소프웨이브.
소프웨이브.
네, 이거예요. 이거.
근데 이제 스컬트라는 어떤 걸 하는 거니?
콜라겐.
콜라겐 넣는 거고, 리니어지는 이제 올리는 한데 줄여주고, 소프웨이브는 펴주고.
다 젊어지는 거 오늘. 그것도 콜라겐이긴 한데 지방도 좀 줄여주고. 네. 주름도 펴주고.
오케이.
다 근데 결국은 콜라겐이긴 해요.
다 콜라겐 계통이다.
네. 네.
오케이. 그렇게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진짜 부러워하겠다, 근데. 이거 한 250만 원어치 정도.
와.
공짜나요? 카드 결제. <laughs> 아버님 근데 마취 닦아야 돼요.
아, 닦아야 돼.
네.
맞다.
마취 한 번만.
지금 닦고 와야 돼, 그지?
네네네. 아버님 좀 이따가 요거 엄청 뜨겁거든요?
응. 응.
그래서 요거 켜가지고 이렇게 대고 있어야 돼요.
응. 어, 어.
특히 여기 밑에 여기 할 때.
언제 하라고 지시해줘. 그러면 내가 할게.
안 해야지. <laughs> 다 끝나고 하기. 아버님은 제가 몇 번 해드렸었는데 여기가 고민이 많으세요, 여기. 그래서 사실 아예 안 한 상태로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몇 번 이미 하셨어요. 몇 번 하셔가지고 지금 많이 나아진 상태. <laughs> 그거를 감안하고 봐야죠. 많이 나아진 상태예요.
점점 더 좋아지는 거지.
하지만 최근에 할아버지 이슈로 인해서 <laughs> 지금 충격받고.
응.
그래서 아버님은 일단은 여기 턱 라인 있는데 이중턱 있는데 여기가 제일 고민. 그래도 볼살이 좀 있으신 편이어서 요런 데 있잖아요. 여기랑 여기, 여기는 제가 항상 추천하는 리니어지 할 거고, 그 다음에 이런 데 보면은 잔주름이 있잖아요. 여기 잔주름. 그 다음에 여기가 고민이시래요. <laughs> 잔주름.
여기.
여기는 소프웨이브. <laughs> 소프웨이브가 잔주름에 좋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거기다가 할 거예요. 그다음에 마지막에 이런 꺼진 부분들, 약간 처진 부분들은 스컬트라.
딴 사람 되는 거 아닌가?
아예 그 정도는 아니고. <laughs> 쉽지 않지, 딴 사람 되는 거. 그리고 이거를 전에 하셨었거든요. 이거를 제일 좋아하세요.
음, 음.
따갑죠?
이제 공감하시겠어요? 아프다고 하면.
응, 공감, 완전 공감. 이거 아픈 거네. 근데 소프웨이브는 조금 아플 텐데. 맞아, 어머님이 아버님 나오신다 그랬더니 출연하시겠다던데요.
음.
다음 주에 올라가요.
자기도, 이야,
응,
우와.
<laughs> 기대돼. 그래서 아버님 찍었다 그랬더니 약간 살짝 샘나시는 것 같아서 어머님도 다음에 한번 이럴 때 해줄게 이러셨어요.
셈이 나서 그래. 응. 해줄게.
<laughs> 출연해줄게 이러셨어요. 감사합니다. 요즘 60대 사이에서 유튜브가 유행인가 봐요.
음, 음.
맞아요? 아니 저희 아빠도 살짝 나오고 싶어 하는 거예요. 필요하면 얘기해 막 이러는 거예요. 필요 없는데? <laughs> 그래서 효도 유튜브 찍어야겠네. 효도 유튜브. 내년 5월이다 이러면서. <laughs> 아버님 침샘 언제 맞았죠?
제일 처음 했을 때, 한참 전에.
그죠? 좀 오래됐죠?
음,
침샘이 좀 커졌는데요?
이게 충분히 있어요?
보이죠? 보이죠? 이거 되게 교과서, 이렇게 침샘의 <laughs> 교과서.
응, 그치.
귀밑샘. 아버님 침샘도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이렇게 누웠을 때 더 잘 보여요.
음.
그쵸? 되게 잘 보이죠?
아, 응.
이게 뭐야? 막 이렇게 되는 게 침샘이에요. 누워있을 때 되게 잘 보여요. 어? 어느새 400샷이 다 됐네.
원래 보통 몇 샷 정도?
400 많이 해요. 300에서 400. 근데 만약에 이중턱만 한다? 그러면 저 200샷만 하라 그래요. 많이 안 해요. 근데 이제 아버님은 그래도 지방량이 좀 있으시니까 열심히 쏘는, 더 열심히. <laughs> 응?
아버님이라서 그래.
<laughs> 보통 근데 이 연세에 볼살 빼고 싶어 하시는 분 잘 없거든요.
<laughs>
<laughs> 채우고 싶어 하지. 오히려 더 채우고 싶어 하지. 이거 없애고 싶어 하는 60대가 잘 없거든. <laughs> 소프웨이브 이제 할 건데 선풍기 이제 준비하셔야 돼요.
어. 아,
이제 아파요. 이때가 얘는 안 아팠잖아요.
응?
이제 왜 마취하는 게 의미가 없어요.
마취 안 했는데, 그게 밑에는?
아파요, 어차피. 저희 마취 안 하고 해요, 여기.
어,
원래 맞죠?
근데 업체에서도 마취를 하지 말고 그냥 선풍기를 쓰는 게 훨씬 안 아프대요. 이게 뜨거워서 아픈 거라서. 그래서 이제 선풍기 <laughs> 준비하시고.
어, 무서운데?
응? 근데 아버님이 은희보다 잘 참으시잖아요. 이거 장점이 제가 여기도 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다른 리프팅 레이저 여길 못해요.
아, 그래요?
이 인중 이런 데 못해요. 근데 이건 할 수 있어. 그래서 약간 인중 이런 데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쪼글쪼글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하면 좋아요. 어떤 느낌이냐면요. 괜찮으세요?
응.
아버님 너무 멀어요. 이거 가까이 대야 돼요, 선풍기. <laughs> 좀 뜨겁죠? 너가 할 거야, 이거 한번 봐봐.
어떤데?
니는 못하겠다.
응?
아프다고? 저게 소프웨이브야?
아.
응.
안 아프다며.
아니, 아프다 했잖아.
너는 진짜 못하겠다, 뭐.
아,
5초, 5초. 그냥 나의 인내심을 테스트하는 기계예요. 그냥 효과만 없으면 <laughs> 이거 안 할 것 같은데.
응, 응. 뒤로 갈수록 아프네.
아버님 얼굴 시뻘게.
와, 아프다, 이거.
이거 아프죠? 이렇게 목주름이라서 더 아픈 걸 수도 있어요.
언니는 도저히 못할 것 같아. 음,
아니면 에너지를 조금 낮출게요. 괜찮으세요?
음, 아까 그래요.
좀 낮죠?
고문하면 모든 걸 다 보겠는데.
<laughs> 고문아 다 부르겠다고 이걸로.
음, 음,
저번에 남편 영상을 보고 너무 아플까봐 걱정을 하셨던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번에도 그러겠네.
그래도 이건 실제로 아프긴 한 시술 아니에요?
뜨거워요. 막 아프다 이 느낌보다 뜨거워서 아픈 느낌이에요.
음, 음.
이렇게 벌 쏘듯이 팍 쏴요.
따끔하네.
네, 맞아요. 따끔해요. 이게 5초 내내 아픈 게 아니야. 그러니까 맞아요.
마지막에 딱,
총 쏘듯이 벌에 탁 쏘이는 느낌이에요.
어. 처음에는 괜찮은데, 대고 있다가 5초 될 때, 그때가 딱,
아까 이 목 뒤쪽에 되게 주름이 많았잖아요.
음, 음,
여기가 되게 노화가 많이 됐거든요.
음,
근데 여기가 생각을 해보면은 여기가 늙으면 이렇게 처질 거 아니에요, 앞쪽으로.
음,
그래서 <laughs> 해야 돼요. 아파도 거기를 해야 돼.
음. 참을 수 있어.
근데 생각해보면 여기 아무것도 안 바르셨을 거 아니에요, 예전에.
요새 열심히 바르고 있어.
네. 근데 이거 어머님도 하셨거든요. 어머님 표정 변화가 없었어요.
아, 독하다. 이거 하면 성격 드러나겠다고.
아주 잘 참으셨어. 어머님.
이게 아픈 게 깊이 아프네.
맞아요.
어, 표면이 아픈 게 아니고, 어,
싸요. 팍 싸요. 오, 여기 되게 많이 펴지네. 신기하다. 뒤쪽. 아까 쪼글쪼글했던 부분.
음,
이게 원래 바로 즉각적으로 효과가 보이는 시술.
열이 많이 들어가니까. 근데 즉각적으로 효과는 실제 효과는 아니에요. 실제로는 한 달 뒤가 원리상으로는 그게 맞지. 그리고 우리는 리프팅하고 전후 사진은 안 쓰잖아요. 뻥이니까. 근데 실제로 소프웨이브를 요즘에 목주름 고민이신 분들한테 많이 권해드려요.
음,
근데 되게 좋아하세요. 피부가 얇잖아요. 근데 얘가 되게 얕은 층을 타겟으로 하기 때문에 목주름의 효과가 되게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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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쩔 수 없어. 이제 이마만 하면 끝나요.
아,
은이 왠지 10샷에서 끝날 것 같은데, 남편.
언니는 진짜 도저히 못할 것 같아, 생각.
근데 아버님 이마가 주름이 깊어가지고.
깊어.
네.
할머니들이 입술 쪼글쪼글한 그것도 되나?
네, 돼요. 그래서 좋아요.
아, 이게 소프웨이브. 오케이. 그런 사람들 많더라고.
많아요.
좀 젊은 사람들 있고.
근데 이제 리프팅 레이저가 원래는 입 여기 팔자주름 안쪽으로 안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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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턱이랑 다. 근데 이게 돼서 약간 조금 획기적이지. 그래서 거기를 할 수 있는 기계가 없어서. 아버님 되게 레이저 빨을 잘 받으시네요.
음,
주름이 바로 옅어져. 아버님 이제 젤 한번 닦고 이제 스컬트라 해야 돼요.
음, 음. 아, 이거는 진짜 해보면 고문하기는 딱 좋네, 이게.
<laughs>
저 가서 닦고 오면 되죠?
네, 한번 닦아주세요.
응. 아, 아, 니는 도저히 안 된다.
이거는 효과가 언제 제대로 나타나? 바로 나타나는 거야?
바로도 나타나. 어디 하고 싶어? 혹시 많이 못할 수도 있으니까 너가 제일 원하는 데 위주로 딱 할게.
줄어드는 거야, 그냥?
아니, 이렇게 리프팅 되는 거.
그럼 뭐 그냥 네가 알아서지 뭐 이렇게.
한쪽만 하고 너가 포기하면 어떡해?
나 해보고 아니면 그냥 바로 그만둘게.
한 샷만 해볼래, 그럼?
음.
한 샷만 쏴줄게.
어디 쏴주지? 한 샷인데.
아니, 여기 한 샷 할 거면 여기도 한 샷 해야지, 그래도.
두 샷은 할 거야?
샷이 뭔데, 근데?
한 방.
한 방? 이게 그렇게 아파? 아빠는 몇 샷 했는데?
아버님 많이 했지.
그러니까 몇 방?
70 몇 방?
70 몇 방?
원래는 우리 100샷이 기본이야.
잠깐만. 왜 이렇게 심장이 뛰지?
한다.
왜?
레고 레고. 너 움직이면 안 돼, 근데. 이거 5초야, 5초.
잠깐만.
5초 동안 움직이면 안 돼.
근데 땀나네? 잠깐만, 뭐야, 이거?
<laughs> 무슨 소리야?
아, 저 이거, 요건 좀 편집. 나도 모르게 소리가 났어, 이거. 이거 뭐지? 왜 이런 소리가 나지?
아니, 해 말어.
지금 한 번 더 해봐봐. 나 뭔가 마지막에 뭐야? 좀 이상한데?
그러니까 벌 쏘는 것처럼, 그치? 그러니까 너가 여기가 좀 처지니까.
이쪽에 방금 한 거 하나 둘 하고 이거 그만할게. 이거 아닌 거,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아버님이 아까 그랬어. 이거 다 불겠다고. 고문하면, 이걸로 고문하면.
어제 뭐 했어? 솔직히 말해봐.
그냥 나 이쪽만 그럼 하나 둘 하고 이건 그만하는 걸로 할게.
아버님 얘 포기했어요.
보겠지?
네.
그렇지. 그렇다니까. 파닥파닥 거리지.
아니, 그쪽에 왜 또 해?
아니, 이거 가져가려고. 젤. 근데 여기도 주름 한 번만 하면 에너지를 좀 낮출까?
에너지 진짜
몇 했는데?
아버님은 3.4로 하고 3.2도 하고.
어.
근데 은희는 3.0 지금.
저봐, 저봐, 저봐.
괜찮지?
요건 괜찮았다.
이걸로 할래?
요거 좀만 더 해봐봐.
이걸로 그럼 좀만 여기 할게. 너 여기가 좀 처지니까.
<laughs>
관중이 있어서 참는 거야, 오늘. 매트도 보고.
아! 잠깐만. 아, 내가 알았어. 이게 뼈 근처가 아프네.
지금은 괜찮으신 것 같은데요?
공부하면 다 나온다.
저 그러면 이걸로 할게요. 처음에 그거 아까 이상한 소리가.
이거 근데 별로 효과 없을 수... 이걸로 할게요 같은 소리 하는데 그게 포인트인데 그거 가야지. 오, 근데 아, 너도 완전 티난다. 아버님도 티났는데.
그 아버지, 그 아들.
그죠? 응.
아, 잠깐만.
완전 여기 뾰족해지는 거 바로 보인다.
야, 씨, 왜.
이거 거울 보여줘야 찍소리 안 하고 하지.
아니, 그냥 빨리 하자, 그냥. 나 지금 이거, 지금 빨리.
봐봐. 봤어, 봐봐.
일단 해봐봐, 이제. 햄버거 먹고 싶다. 와, 처음에 근데 좀 이거 하면 안 돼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라니.
효과가 있어.
아, 효과 있어도 이걸 하면 안 되는 거야, 이거는. 아,
괜찮아?
야, 너 올렸지, 다시.
아니?
올렸네.
안 올렸어.
거기는 아까 안 했는데, 나는.
그러니까 안 아픈 데가 있고 아픈 데가 있고 이렇다니까.
아!
조금만 할게.
아플걸?
아!
그렇지, 그렇지.
예, 그거 그냥 치워주세요.
어디 있어?
아!
어제 꿈자리가 안 좋았어.
야, 이건 너 지금.
네가 꿈에 나왔어.
아!
움직이면 안 되지.
아니, 눈에다 왜 해, 이거를?
눈 밑에다 한 거지. 너 거의 쳐졌잖아.
아, 이건 일단 영상용으로 하나 가만히 있는 거 찍어야겠다.
<laughs> 네가 왜 편집을 해?
가만히 있어 볼게. 이제 그만해도 돼. 아, 이게 이제 그만해도 될 것 같다. 곧.
봐봐. 얼굴 한번 봐봐. 대칭이 맞아?
뭐 맞지 않을까?
한쪽을 더 많이 했잖아, 지금.
오,
그치? 근데 얘 확 티나죠? 그러니까 너 이쪽만 할 거야? 이쪽 할 거지, 더.
조금?
조금만 해, 조금만. 조금만 더 할게.
근데 이게 효과가 리니어지보다 더 가?
달라, 조금. 효과가. 얘는 피부 표면이야. 그러니까 피부가 얇고 주름이 많은 사람들이 훨씬 효과 많이 보고, 리니어지는 살 많은 부분. 그래서 아버님 아까 여기 밑에 위주로 리니어지 많이 했잖아요. 오늘 5살 어려지는 거야.
이제, 딱 한 방만 더 해봐.
그만할까?
그 잔주름에는 소프웨이브가 낫다.
네, 잔주름에는 훨씬 좋죠.
이제 알았어.
아니, 눈 아래 들어갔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끝. 이게 지금 우리 병원에서 제일 비싸요.
나이 든 사람들
눈 아래 들어갔어.
아니야, 안 들어갔어. 눈을 감으면 어떡해.
들어갔어.
됐지?
나 이제 그거 하나? 나는 좀 참을만 한 것 같기도 하고.
근데 한
아, 이게 뭔지 알겠다. 그러니까 이런 주름이 좀 펴지는, 주름 펴지는 걸 떠나서 리프팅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
빨리 보톡스 하자. 야, 너 어려졌어.
보자 보자 보자.
너 어려졌어. 이거 참고 하겠는데, 이제?
좀
그죠?
애 같이 됐다.
그쵸?
어려졌다.
애처럼 됐죠? 그래서 진짜 좋아졌는데? 솔직히 봤어?
봤어.
장난 아니지? 이거 또 할 거지? 이거 이제 안 해도 돼.
아,
애가 어려졌다.
아, 저쪽 좀만 더 할걸.
어디?
여기 팔자 조금 아쉽다.
한 방 더 싸, 그러면.
그치? <laughs> 싫어.
왜?
귀찮아.
아니, 이런 비대칭으로 하면 안 되지.
아, 너 애초에 비대칭이야. 보톡스 할 데도 없는 것 같은데? 뒤로 기대봐. 아, 여기가 좀 튀어나왔어. 할게요. 이거 좀 아프대. 근데 저쪽이 더 크니까 저쪽에 좀 더 들어가.
끝?
아니, 이쪽 지금 안 맞았잖아.
아.
조금. 더 맞아야지. 피나, 피나 힘 빼고 끝. 여기 지혈해주세요.
내려와.
수고했어요.
<laughs> 너무 시술 많이 하는 거 아니야 오늘? 이거 다 해야 돼.
아빠 이거 하는 거야? 앉아.
오세요.
저 방금 내가 맞은.
지금부터 해?
네, 이제 스컬트라 할게요. 보면은 이거 디자인을 하거든요. 항상 여기가 꺼져 있고 여기가 꺼져 있고 여기가 살짝 꺼져 있고, 원래는 여기가 꺼지신 분들이 많은데 아까 사진 봤겠지만 근데 여기가 별로 안 꺼져 있으세요. 근데 이런 데가 탄력이 너무 없어. 이렇게 이렇게 말랑말랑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깔아드릴 거예요. 이쪽까지. 그다음에 근데 여기 다 펴졌어. 기억나요? 아까 찍은 거? 근데 이 부분도 어쨌든 여기랑 여기 이렇게 이렇게 좀 되게. 여기가 조금 아플 수는 있겠다. 이쪽도 마찬가지. 여기가 꺼져 있고 여기, 그다음에 여기가 좀 더 잘 보인다 아까보다. 여기가 조금 이렇게 처져서 내려온 느낌 나잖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아버님 효과 좋을 것 같아. 이 피부에서 느껴졌어. 이런 피부가 진짜 효과 좋아요. 말랑말랑말랑말랑한 피부. 아프세요?
아니, 내가 데모로는 참 좋은 피부를 갖고 있네.
괜찮죠? 아버님 아까 여기 신경 쓰인다고 했으니까 여기도 할 건데 여기는 많이 하면은 조금 위험한 지역.
여기. 응, 응, 응,
저희 마리오네트.
네, 맞아요. 그래서 저기는 엄청 소량만 흩뿌리듯이 깔아줘야 되고, 근데 이거는 하자마자 효과가 나타나는 건 아니어서 서서히 나타나는 거라서 아마 조금 부어있을 때가 좋으실 거예요.
응, 응. 이렇게 와서 콜라겐이 생성되면서 좋아지겠지.
빠지고 나서 이게 콜라겐이 생기면서 점점 점점, 네, 맞아요. 근데 여기가 이제 요즘 많이 제가 하고 있는 포인트인데 이쪽, 두피 쪽. 근데 이게 실리프팅 하시는 분들이 이쪽을 많이 당기거든요. 근데 이쪽을 당겼을 때 전체적으로 얼굴이 리프팅 되는 효과가 있어서, 그러니까 두피가 나이가 들면 얼굴이 늙어요. 그래서 두피를 좀 콜라겐을 만들어주는 거죠, 두피 쪽에. 그래서 이쪽에다가도 좀 깔아주면 이쪽에서 콜라겐이 생기면 약간 이렇게 되는 효과가 있겠지. 병원에 오시는 분들한테 여기는 잘 안 해드리거든요, 밑에는. 왜냐면 용량이 부족하기도 하고 잘 안 해드리는데 아버님이 여기가 고민이 있으시니까.
응,
근데 대신 이런 데 안 꺼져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이쪽에다가 좀 선명해지게.
응,
그러니까 이거 가까이서 보면 이런 거 보이죠? 이런 뭐라지? 이런 피부결? 이런 걸 탱탱하게 만드는 거예요, 스컬트라가. 이제 반대쪽 할게. 뭔가 일을 계속 하고 있는 기분인데.
아빠는 왜 이렇게 뭐 많이 해?
너도 많이 했잖아, 저번에. 너 이거 하다 포기했잖아, 스컬트라.
뭔데 그게?
근데 이거 아버님 한 2번? 그래도 최소?
응, 응, 응.
2번 해야 좋아요. 한 번 했을 때는 솔직히 막 드라마틱 하진 않아서.
근데 얼마만에 한 번 하는가?
한 달이요.
한 달에.
응.
한 달 뒤에 또 하는 거야?
한 달, 그쵸. 뒤에 또 하면 좋죠.
한 달 간격이 이제 한 달 뒤에.
응. 그래서 어머님이 이걸 몇 번 하셨지? 2번인가 3번 하셨거든요.
어,
근데 어머님이 약간 주름이 좀 많으시고 피부가 얇아서 얼굴 살이 좀 많이 빠지셨었는데 이거 하고 엄청 얼굴 되게 좋아지셔가지고 드디어 마지막.
피부가 얇지. 아주 얇지. 어, 음,
아마 이제 거의 끝났는데 침샘 보톡스만 맞으면 돼요.
음. 아,
그게 남았다.
어.
침샘 보톡스 바로 할게요.
예.
이게 아프겠다. 이게 아프죠. 끝.
음.
<laughs>
음. 수고했습니다.
근데 지금 젊어지셨을걸요, 좀?
감사합니다. 어, 어.
얼굴? 거울 한 번만. 아버님 좀 젊어졌죠?
여기 살짝이랑 마사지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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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알았어. 고기, 얼굴,
네, 여기도. 근데 여기 진짜 많이 펴졌어요. 여기도.
아, 마사지를 하면 이게 퍼진다, 약이.
약을 안 뭉치게 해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네. 하루에 5번, 5일, 5분. 한 번 할 때 5분씩. 듀오덤 붙여야 돼요, 아버님. 이거 떼시면 안 돼요. 한 3일?
얼마 동안? 오.
근데 이 상태로 세수하셔도 돼요.
아.
이 위에. 이게 은근히 깊이 구멍을 낸 거라서 귀 감염되는 것도 있고요.
아, 이제 감염되고 이럴까 싶어서 그런가?
이게 안 붙인 상태로 힐링이 되잖아요.
아, 흉터가
그럼 가끔 진짜 구멍이 좀 남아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하는 게 나아요. 끝.
끝. 이제 마사지만 해주면 된다.
네, 마사지만 네, 5분씩 5번 하루에 5번 5일.
5분씩. 하루에 5번, 5분씩. 5일.
555예요. 555.
5, 5, 5, 5.
555.
알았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laughs>
Bye.
네, first. 어? 아니, 아니요. 리니어지.
Oh, am I doing a linear Z?
Yeah.
Okay, okay.
Finally.
Oh, I'm excited.
And always says about the lineage, right?
<laughs> Yeah, exactly.
So you have to do it.
I have to try it. I have to try it.
Yeah, of course.
Okay, I'm scared.
Okay, lean back.
Linear Z is not that painful, right?
Yeah, not that painful.
My sunspots.
Yeah, sunspots. We will do the other room. Where do you want to lift up?
Oh, yes. I think generally like my face, because like it's just kind of, yeah.
Okay. So here, yeah, right? And here, yeah.
It's just like the middle part. Yeah, like this bottom part is sagging.
Yeah. It's worldwide same concern, <laughs> right?
Yes, okay, great. <laughs>
Agree. Okay, let's start. And this is the gel. It's a cool, the first shot.
Okay. Mm-hmm. Okay.
It's okay, right?
Yeah, it's fine. Yeah.
Yeah, it's not that hurt, right?
Mm-hmm. I saw the other video, so I got so scared.
Hmm?
I just put so much all over my face.
Oh, really? You already saw all the YouTube video? Oh, really?
Yes. I watched the one with Un.
Oh, really? It's so funny, right?
It was so fun. <laughs> Yeah, it was so funny.
It's just yelling.
I know.
It's okay.
Mm-hmm. It's fine.
Mm-hmm. 안 아프대.
Doesn't hurt? 이거 리니어지지?
어, 왜 소프웨이브 하게 하고 싶어?
아, <laughs>
I put a lot of numbing cream, but the middle part is a bit, it stings.
it is kind of stingy, right?
Yes, yes.
It's bearable.
Tiny.
It's bearable.
Yeah, of course.
But it's getting more painful now. <laughs>
Linears didn't need the numbing cream.
Oh, I think I think at least I need.
<laughs> At least.
I can feel it penetrating through.
You want it? No, it's okay.
<laughs>
Not today.
Not today.
Not today.
He always says not today.
Not today. Mentally prepared.
Yeah, right. Prepare.
I'm mentally prepared to do this any day.
Oh, really?
<laughs> Oof.
It's okay.
Mm-hmm.
Okay, a little bit more shots on here and then go to Pico.
Mm-hmm. Nice.
Okay, for your spots.
Thank you.
<laughs> Done.
Mm.
Okay, thank you, thank you.
Is it red? Okay, it's just very jelly. It's okay.
Yeah, jelly. So you have to, yeah, go wash it and we get Pico.
<laughs> Go wash it. Okay. Ah. And try not to get it onto my hair. <laughs> Thank you.
<laughs> Okay, thank you. <laughs> 미드 같다, 미드.
Matt, come see my snatched face.
하하하하.
<laughs> Look at my snatched jaw.
빨리 봐줘, 빨리 봐줘. Shit?
Wow.
<laughs>
Thank you, Matthew.
I mean, you don't see it right now because she's lying down.
I need to come, come, come.
There. Again, again. Oh, he recognized.
<laughs> Does he?
<laughs> He recognized it.
Do you really? Oh, thank you.
Yeah, I did, I did.
Wait, was Pico Laser painful?
Yeah. Oh, no, no, not that painful.
Oh, <laughs>
나 효과 너무 좋은데?
그죠?
영 됐다, 영.
장난 아니죠? Okay, let's start.
there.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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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Done. And I'll explain about this.
Yay. Okay.
Okay, so the mirror.
Thank you. Wow.
Okay, this part is a redness, right?
Okay. Yes. Mm-hmm.
A little bit crust, right?
Mm-hmm. Yeah, it's falling off.
Yeah, falling off maybe 1 week, and then it will be a lighter, okay?
Yeah. Okay.
And this one, this one, this one, this one, this one, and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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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here.
Perfect. Oh my gosh, thank you. You just zapped it all off.
Okay, perfect. Yeah, and you need antibiotics ointment, so I'll put today.
I love it. Oh, I do? Ah, okay. Okay.
Okay, not that hurt, right?
No, not at all.
Right, finally you did.
Yes. Oh my gosh. Fine. Yes, that's, yeah, it's a scar thing.
Yes. Yeah, yeah.
It's a,
That's not the sunspot, but it's kind of pigment after the acne, maybe, right?
Yeah. Yeah, I think this one has been around for a long time. I just didn't know what it was.
Yeah. Okay, finally.
Thank you.
Good.
Yay.
<laughs> Again,
<laughs> I'm not glowing because I have this, <laughs> but yeah, I will.
we finally finished this YouTube shoot. Oh my god. 드디어 끝났다. Finally. 햄버거 먹자.
Do you have a red pen?
I knew it. I knew it.
괜찮아?
Gone.
어, good.
Oh,
Bro, 근데 여기 이거 봐봐.
it's like here, yeah. What's this?
그건 뭐야?
몰라.
Stop, stop, Matthew. <laughs> Why do you want to point this out?
Not your clothes. <laughs>